I guess I'm just a play date to you.
안녕하세요, 장바디예요. 오늘은 저녁 때 지금 좀 일찍 퇴근했는데 아들이 그 묵은지 넣고 돼지고기 찌개가 먹고 싶다고 해서 마트에서 지금 급히 장 봐서 왔어요. 그래서 묵은지가 없어서 지금 아는 언니한테 달라 그랬더니 한 통 주셨어요. 그래서 묵은지 넣고 돼지고기 찌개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짜글이 찌개용으로 해서 사태살 사가지고 왔고요. 보시면 요 묵은지, 예, 마늘기름을 먼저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돼지고기 볶아야지 훨씬 고기가 부드럽고 맛있고 양념도 잘 배거든요. 우선 마늘을 먼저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마늘기름을 먼저 내야 되니까. 자, 묵은지는 도마에다 썰면 도마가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가위로 썰을게요. 예열하고 기름을 먼저 마늘 기름을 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돼지고기를 넣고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지금 볶아졌거든요. 그럼 이 정도 볶아졌을 때 저는 요거 참치 진액을 넣거든요. 숟가락으로 하나, 둘, 셋. 먼저 이렇게 넣고 다시 한번 이렇게 파는 이렇게 조금 큼직하게. 지금 묵은지 국물, 김치 국물을 좀 넣어줄게요. 그러면 좀 더 감칠맛이 나거든요. 이 정도?
고춧가루 하나, 두 개 정도. 맛있어졌네. 이제 엄청 맛있어졌죠? 고춧가루 넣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물을 조금 부어주면 이제 익을 것 같아요. 맛있게. 물을 조금 부어서 말 그대로 짜글짜글 짜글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설탕을 한 숟갈, 한 숟갈만 넣겠습니다. 와! 담아보겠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우리 아들 옆에서 침을 꼴깍꼴깍 삼키고 있네. <laughs> 밥 많이 먹어. 이렇게 담아서. 진짜 맛있어? 배 찰 때까지 먹을 것 같아. <laughs>
오늘의 영상을 재미있게 감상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